세계에서 가장 대한민국 해군 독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5위 필리핀. 필리핀 근해에서의 해상훈련은 태풍 시즌과 겹치기 일쑤입니다. 끝없이 몰아치는 폭우와 파도를 뚫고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상황은 대한민국 해군에게 독한 도전을 안겨줍니다. 4위 미국. 한미 해군 합동훈련은 대한민국 해군의 체력과 정신력을 시험합니다. 특히 미국 해군의 강력한 전력과 무시무시한 항공모함 전단과 함께 훈련하면서 끝없는 훈련 시나리오에 대응하다 보면 체력 고갈이 실감난다고 합니다. 3위 소말리아. 대한민국 해군이 소말리아 근해에서의 청해부대 파병 활동 중 마주치는 위협은 독한 경험입니다. 해적과의 대치, 치안 부재 상황에서의 임무 수행은 해군이 긴장감을 늦출 수 없게 합니다. 2위 일본. 가까운 이웃 일본은 대한민국 해군에게 묘한 경쟁의식을 불러일으킵니다. 독도 주변 해역이나 EEZ 관련 이슈에서 때로는 외교적 갈등이 첨예해지면서 대한민국 해군에게 지속적인 주의와 독한 대비 태세를 요구합니다. 1위 대한민국. 역시 대한민국 해군에게 가장 독한 상대는 대한민국 해군 자신입니다. 조국 근해에서 벌어지는 독도 방어훈련, 해상기상 악화에도 멈추지 않는 작전 수행, 그리고 혹독한 훈련 환경까지 대한민국 해군은 자국 내 환경에서 자신과의 싸움을 통해 진정한 해군의 정신력을 단련합니다. 감사합니다.